안녕하세요, ronga입니다. 어, 댓글로 다음과 같은 질문이 올라와서 답변하는 영상입니다. 화면을 일시정지하시고 질문 내용을 확인해주세요. 자, 제가 초창기에 만든 영상 중에서 맨몸 운동과 중량운동을 비교한 영상이 있습니다. 오른쪽 위에 영상 링크 나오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은 클릭해서 보시면 되고요. 자, 영상의 결론은 근육을 키우는 방식이 다른 거지 어떤 운동이 더 좋다 나쁘다가 없기 때문에 자신의 취향에 맞는 운동을 선택해서 꾸준히 하시면 된다는 내용입니다. 사실 두 가지 운동을 섞어서 해도 되기 때문에 꼭 선택을 해야 되는 것도 아니죠. 자, 이번 질문에 대한 대답도 똑같습니다. 멋과 건강 관점에서 보더라도 맨몸 운동과 중량운동은 유의미한 차이가 없어요. 어, 저런 생각이 드는 이유가 중량운동의 선입견 때문이거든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선입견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을 기준으로 할 때는 맨몸 운동이 더 좋다. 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이유는 근육 크기에 대한 선입견 때문입니다. 중량운동의 근육은 크고 맨몸 운동의 근육은 작다는 거죠. 자, 이런 선입견으로 인해서 다양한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옷을 입었을 때 멋있게 보이는 근육을 흔히 패션 근육이라고 하는데, 큰 근육은 옷을 입었을 때 추하기 때문에 근육이 커지는 중량운동보다는 맨몸 운동이 패션 근육을 키우는 데 좋다라는 이야기도 있고, 반대로 작은 근육은 옷을 입으면 티가 나지 않는다. 옷 위로 근육이 보이기 위해서는 근육이 커야 하기 때문에 중량운동으로 키운 큰 근육이야말로 패션 근육이라고 해야 된다. 자, 이 두 가지 주장은 패션 근육을 위해서 어떤 운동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반대 입장이지만, 중량운동은 큰 근육, 맨몸 운동은 작은 근육, 이것에 대해서는 똑같은 입장이죠.
그런데 중량운동을 하면 큰 근육 생기는 거 맞지 않나요? 왜 선입견이라고 하는 거죠?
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중량운동과 보디빌딩을 연결해서 생각하고, 그래서 인터넷에서 보디빌더로 검색하면 쉽게 찾을 수 있는 사진을 보고 이것이 중량운동으로 얻을 수 있는 근육의 크기라고 생각을 하거나, 혹은 저것보다 작은 근육이 목표라면 짧은 시간 안에 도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그렇진 않아요. 이 부분이 선입견이라는 겁니다. 자, 지금 머릿속에 중량운동을 한다면 근육이 어느 정도로 커질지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자, 상상이 잘 안된다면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인터넷에서 보디빌더로 검색을 해서 사진을 보고 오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쉽게 볼 수 있는 사진이 이런 사진이죠. 자, 지금부터 짧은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백십 년 만에 무더위야.
내일 모레도 백십일 년 만에 무더울 수 있어요.
그 다음날도.
오, 진짜 와.
어우, 왜 이렇게 더워?
어. 한 번씩 이렇게 좋은 때 햇살을 내려주는 거야, 하늘에서. 이런 걸 잘 이용해야 돼.
자, 영상에 나온 김종국 씨의 몸과 보디빌더의 몸을 비교를 해봅시다. 김종국 씨의 몸은 분명히 좋은 몸이지만 영상을 보기 전에 상상한 중량운동의 큰 근육이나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본 보디빌더의 근육과는 차이가 있죠. 자, 김종국 씨의 몸이 근육이 너무 커서 옷을 입으면 추할까? 그렇진 않습니다. 그럼 김종국 씨는 중량운동을 안 하거나 혹은 약하게 하는 걸까? 그것도 아닙니다. 자, 유튜브에서 운동하는 김종국으로 검색을 해보시면 다양한 영상을 볼 수 있는데, 미우새라는 프로그램에서는 오십 킬로그램의 덤벨로 운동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어?
오십 킬로그램? 야, 저건 진짜.
응. 아이고, 야.
오, 헐크 같아.
헐크 같아.
이십 킬로그램 원판 열네 개를 끼운 상태에서 핵 스쿼트를 하는 모습도 나옵니다.
두 개씩 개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운동 강도 자체가 굉장히 높고 여행을 가서 운동할 정도로 운동을 좋아하며 중량운동을 한 경력은 십 년을 훌쩍 넘었죠. 자, 그러니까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꾸준하게 엄청난 강도로 운동을 했을 때 간신히 도달할 수 있는 게 김종국 씨 수준의 몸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중량운동을 키우는 근육이 더 크다는 선입견이 있기 때문에 중량운동을 열심히 하면 김종국 씨보다 더 좋은 몸이 되거나 김종국 씨 정도의 몸은 중량운동을 하면 짧은 시간 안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중량운동을 하면 근육이 너무 커지는데 난 큰 근육이 싫어서 맨몸 운동을 한다. 뭐 또는 일 년 열심히 중량운동하면 김종국 몸 될 수 있나요? 자, 이런 이야기와 질문은 실제로 중량운동을 하는 사람에게는 굉장히 황당하고 답답한 이야기로 들립니다. 직접 중량운동을 하고 있지만 근육이 그렇게 안 커지거든요. 자, 그리고 이런 선입견은 맨몸 운동을 무시하는 데도 사용되기도 해요. 자, 선입견을 가진 상태로 중량운동을 하고 있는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근육이 커지지 않는 걸 보고 아, 역시 운동은 어렵구나. 그런데 중량운동이 이렇다면은 맨몸운동은 근육 정말 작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런데 맨몸운동을 하면서 같은 자세로 횟수만 늘리지 않고 점점 어려운 자세로 부하를 늘리면 그렇지도 않아요. 물론 중량운동과 맨몸운동 비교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근육이 성장하는 방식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특정 부위의 근육 크기 증가는 중량운동이 더 빠르긴 하지만 그 차이가 뭐 어마어마한 것도 아닙니다. 자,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멋 관점으로 봤을 때 중량운동과 맨몸운동 중에서 더 좋은 운동이 있는 건 아닙니다. 누구나 자기가 좋아하는 운동을 선택하셔서 꾸준히 하시면 누구나 멋진 몸을 가질 수 있어요. 그리고 사실 이걸 꼭 나눠야 되는 것도 아니에요. 중량운동과 맨몸운동 둘 다 골고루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럴싸하죠. 자, 오른쪽 위에 다음 영상 링크가 나오고 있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건강 관점으로 봤을 때 중량운동보다 맨몸운동이 더 좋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